안녕하세요. 진심약사 현진입니다. 여러분, 사십 대 이후부터 꼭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주름? 관절? 아닙니다. 바로 혈관입니다. 혈관하니까 무슨 생각이 드세요? 혈액순환을 말하는 건가 싶으시죠? 혈액순환도 맞지만 더 정확하게는 콜레스테롤을 의미합니다. 그 중에서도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잘 관리하셔야 되는데요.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흔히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도 부르죠. 이게 높으면 고지혈증이라고 진단을 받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백육십이 넘으면 위험하고요. 백삼십에서 백오십구는 경계 수치라서 이때부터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종종 고지혈증 진단을 받으신 분들이 약국에 오셔서 콜레스테롤에 좋은 영양제 없을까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고지혈증 약인 스타틴의 원리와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고 콜레스테롤에 좋은 영양제 두 개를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특히 사십 대 이상인 분들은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하니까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삼 대 만성질환이라고 불리는 고지혈증을 왜 조심해야 되는지 짧게 설명드릴게요. 고지혈증은 혈액 안에 지방이 많이 쌓였다는 뜻이죠. 쉽게 말해서 피에 기름이 많이 꼈다는 뜻입니다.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혈관 안쪽 벽에 쌓이게 되면 혈관이 좁아지게 되고 혈액의 흐름을 방해하게 됩니다. 혈관이 좁아지니까 피를 손끝 또 발끝까지 잘 보내기 위해서 심장은 더 센 압력으로 피를 보내게 되고 이 과정에서 혈압이 높아지게 돼요. 그런데 겉으로 느껴지는 증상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뇌출혈, 뇌졸중, 심근경색, 협심증 이렇게 될 때까지 방치하게 돼서 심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무시무시한 질병, 바로 고지혈증입니다. 이런 고지혈증은 장년이 시작하는 사십 대부터 발병률이 눈에 띄게 높아지는데요. 이천십구 년 국민건강영양조사에서 조사한 결과를 살펴보시면 남녀 모두 사십 대 이후로 고지혈증 유병률이 급격하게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의 경우는 폐경기가 찾아오는 노년에 고지혈증 유병률이 크게 증가하는데요. 바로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쌓이는 걸 막아주는데요. 폐경, 완경기가 오게 되면 더 이상 에스트로겐이 분비되지 않아서 몸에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잘 쌓이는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오십, 육십 대 여성분들에게서 고지혈증이 갑자기 많이 나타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에스트로겐이 줄어들게 되면 고혈압과 심장마비 같은 각종 심혈관 질환의 위험도가 올라갔다는 연구 결과도 나타나고 있어요. 콜레스테롤이 높아지게 되면 처방받는 약이 바로 스타틴입니다. 스타틴 한번 처방받으면 평생 먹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정말 많으셔요. 스타틴의 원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스타틴은 간의 콜레스테롤 합성을 막아주는 약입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 낮추는 약이기 때문에 스타틴을 끊게 되면 다시 콜레스테롤이 높아질 수 있어요.
그리고 약이기 때문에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확 낮출 수는 있지만 효과가 좋은 만큼 부작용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스타틴의 가장 큰 부작용은 바로 근육통인데요. 팔, 다리에 몸살이 나타나고 팔다리에 힘이 없는 증상, 또 쥐가 나는 증상 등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스타틴을 복용하다가 중단하는 분들이 간혹 계셔요. 그 이유 중에 가장 큰 비율 칠십오 퍼센트가 바로 근육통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부작용으로는 당뇨병 위험도 증가하고 자주 깜빡거리는 단기 인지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작용이 걱정되시는 분들, 부작용 때문에 약을 못 드시는 분들은 영양제나 건강기능식품을 많이 서칭을 하세요. 사실 저도 주변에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이 꽤 많아가지고 영양제를 꾸준히 챙기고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영양제로 가장 유명한 제품 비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교하기 앞서서 콜레스테롤 영양제 고를 때 주의할 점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원료 함량을 비교할 것. 콜레스테롤 기능성 원료로 가장 많이 쓰이는 게 바로 홍국입니다. 우리나라 기준 식약처에서 건강기능식품으로서 인정하는 홍국의 일일 최소 함량은 삼 밀리그램이고 최대 함량은 팔 밀리그램입니다. 최소 사 밀리그램은 먹어야지 효과를 볼 수 있다는 뜻인데요. 우리가 잘 아는 마늘도 콜레스테롤 기능성 원료 중 하나입니다. 마늘을 구워 먹어서는 <laughs> 의미가 없고요. 마늘 분말로서 일일 최소 육백 밀리그램에서 최대로는 천 밀리그램을 함유해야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콜레스테롤, 혈압, 혈당 기능성 원료가 모두 포함된 제품이면 더욱 좋은데요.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혈압도 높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콜레스테롤이랑 혈압 모두 높으면 혈당도 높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국민건강영양조사에 따르면 고지혈증을 가지면서 고혈압도 같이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장년층에서는 사십이 퍼센트, 노년층에서는 무려 칠십일 퍼센트나 됐다고 하는데요. 당뇨까지 함께 갖고 있는 경우도 장년층에서는 이십삼 퍼센트, 노년층에서는 삼십삼 퍼센트가 됐다고 합니다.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가 왜 대한민국 삼 대 만성질환으로 묶이는지 알만하죠? 발병 원인이 비슷하고 서로서로 영향을 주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세 가지를 한꺼번에 관리를 하셔야지 제대로 관리한다고 할 수 있어요. 콜레스테롤 영양제로 유명한 제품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해외 제품인 큐릭 제품, 또 하나는 국내 제품인 콜레스타인데요. 두 가지 제품의 성분과 장단점을 함께 비교해 볼까요? 큐릭 제품은 숙성 마늘 추출물이 들어간 걸로 유명한데요. 좀 전에 마늘은 분말로서 일일 최소 함량이 육백 밀리리터, 최대 함량은 천 밀리리터라고 말씀을 드렸죠. 큐릭 제품에는 일일 최소 함량인 육백 밀리리터가 함유되어 있어요. 약간 아쉬운 함량입니다. 반면에 국내 제품인 콜레스타는 홍국이 무려 일일 최대 함량인 팔 밀리그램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홍국을 일일 최대 함량으로 넣는 제품이 사실은 많이 없는 이유는 홍국이 조금 고가이기 때문인데요. 콜레스타에는 최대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콜레스테롤 특화 기능성 제품인 만큼 콜레스타에는 콜레스테롤 기능성 원료가 한 가지 더 들어가 있는데 바로 녹차 추출물입니다. 녹차 추출물은 삼백 밀리리터가 들어가 있어서 콜레스테롤 개선 효과와 체지방 감소 효과까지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바로 혈압과 혈당 기능성이 같이 들어있는지 여부를 파악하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보통 시중에 판매 중인 제품, 해외 제품인 경우에는 큐릭 제품처럼 단일 기능성 원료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콜레스타는 혈압, 혈당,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원료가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먼저 혈압 기능성 원료인 코엔자임 큐텐이 일일 최대 함량인 백 밀리그램이 들어가 있고요. 식후 혈당 기능성 원료인 바나바잎 추출물 역시 일일 최대 함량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메가쓰리와 마찬가지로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기능성 원료 은행잎 추출물도 일일 최대 함량이 들어가 있어서 콜레스테롤, 혈압, 혈당 모두를 콜레스타 하나로 뚝딱 케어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솔직히 이 원료 배합을 보고 주변에 있는 약사님들이 굉장히 잘 만들어진 제품이다라는 평을 많이 남겨주셨어요. 사실 이렇게까지 잘 배합된 제품도 많지 않긴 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제조사가 콜레스테롤이랑 혈압, 혈당에 약간 진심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체 원료 함량과 배합을 따져봤을 때는 가성비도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지혈증 콜레스테롤에 관한 주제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콜레스테롤 뿐만이 아니라 혈압과 혈당은 전부 중년 건강을 위협하는 무시무시한 존재이기 때문에 꼭 관리를 잘하시길 바랄게요. 갱년기를 겪고 계신 우리 여성분들은 콜레스테롤 관리 정말 정말 중요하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